정규 split 1위 결승 직행 그리핀 스스로의 힘으로 이뤄냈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MVP Doran 선수, Lehends 선수 모실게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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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2대 0으로 깔끔한 승리 가져왔습니다. Doran 선수 오늘 승리 소감 들어볼게요.
오늘 이겨서 결승 진출도 하고 롤드컵 직행도 해서 네, 기분 매우 좋아요.
네, 지난 인터뷰에서 막 몸이 떨린다, 인터뷰 긴장된다 이런 얘기도 하셨는데 오늘은 어떠신가요?
똑같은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몸을 딱 잡고 인터뷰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Lehends 선수 오늘 그리핀이 정말 안정적이고 압도적으로 대체적으로 그런 느낌으로 풀어냈어요. 연습 과정이 어땠는지 궁금해요.
일단 연습에서는 최대한 안 좋은 moving 같은 거, 네, 실수 같은 것들 최대한 줄이려고 노력했고 이제 그 결과가 잘 드러난 것 같아서 기분 좋습니다.
네, 그리핀만의 스타일로 1, 2세트 모두 승리로 가져왔습니다. Doran 선수 먼저 1세트 얘기해보면 모데카이저로 지금 2연속 MVP 받게 됐는데요.
네.
오늘 전반적으로 상대 top과 어떤 면에서 차이를 많이 벌렸다고 생각하시나요?
챔피언 상성상 모데카이저가 이렐리아보다 우위에 있어서 뭐 시간 갈수록 자연스럽게 격차 벌려진 것 같아요.
네, Doran 선수가 top에서 정말 잘 지켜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이미 큰 격차가 벌어진 상황에서 마지막 끝날 각을 그리핀이 봤는데요. 화면으로 다시 만나볼게요. 자, 이때 싸움 구도는 어떻게 잡으셨는지 들어볼게요.
이때 제가 너무 잘 커서 그냥 누가 오든 궁으로 한 명 잡고 또 팀원들의 지원을 받겠다는 생각으로 네, 강하게 푸시했던 것 같아요.
네, 혼자 먼저 진입하는 모습이었는데 이미 백업은 준비되어 있었나요?
네, 팀끼리 콜이 다 맞춰져 있어가지고 네, 강하게 했어요.
네, 정말 깔끔하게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2세트 Lehends 선수의 볼리베어가 등장을 했는데 요즘 좀 선호하는 pick인 듯해요. 지난 인터뷰에서 Viper 선수가 이제 볼리베어 꽤 하는 것 같다, Lehends 뭐 이런 얘기를 하기도 했는데 오늘 스스로 플레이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아, 네, 저도 Viper 선수 말에 동의합니다. 제가 볼리베어를 좀 잘해졌는데 Viper 선수 카이사는 아직 좀 더 열심히 네, 연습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저는 조금 잘해졌지만 Viper 선수 좀 더 열심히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에 대한 대답은 들어볼 수 없는 게 아쉽고 우리 Lehends 선수는 만족스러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나오진 않았지만 유미 볼리베어 많이 나오는 구도인데 Lehends 선수는 둘 다 잘 쓰시잖아요. 이 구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개인적으로는 저는 둘 다 자신 있기 때문에 저는 어떤 구도를 하든 두 개가 살아만 있다면 저는 되게 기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2세트에서 Tarzan 선수의 카직스가 등장을 했는데요. 아까 여쭤보니까 그냥 본인이 원해서 했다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좀 Tarzan 선수 스스로 지난번에 아, 나 카붕이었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좀 버스 탔다고 팀원들에게 고맙다고 했는데 오늘 Tarzan 선수의 카직스는 어땠나요, Lehends 선수?
일단 제가 말은 안 했지만 Tarzan 선수가 똥직스라고 네, 그러더라고요. 인디언식 기우제처럼 계속 그렇게 잘하고 싶다는 느낌인 것 같은데 잘 모르겠습니다.
네, 언젠가는 또 카직스로 carry하는 장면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세트 경기 초반에 bottom에서 기분 좋게 kill을 가져갔었죠? 이때 상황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초반 gank 깔끔하게 들어갔는데 설계는 어떻게 하셨나요?
일단 볼리베어 카이사가 2렙 타이밍에 굉장히 강해서 그때 타이밍 kill을 한번 노려보려고 했는데 또 마침 Viper 선수도 잘 call이 돼서 네, kill을 딴 것 같아요.
네, Viper 선수의 카이사가 여기선 좀 괜찮나요?
그래도 열심히 연습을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bottom 듀오의 좋은 활약을 통해서 2세트 가져갔습니다. 중간에 조금 힘든 부분이 있었지만 다시 그리핀이 완벽하게 풀어내면서 이렇게 결승 직행 스스로의 힘으로 이뤄냈습니다. 자, Doran 선수가 요즘에 그리핀에 정말 큰 힘을 주고 있는데요. 이번 결승전 결과에 따라서 royal road도 가능한 상황입니다.
예,
와, 기대되시죠? 어떤가요?
예, 네, 기대돼요. <laughs>
네, Doran 선수 많이 떨리지만 결승전에서도 좋은 모습 보여주시길 바라겠고요. Lehends 선수가 좀 형의 입장에서 우승을 선물해주고 싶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요. 각오 한번 들어볼게요.
Doran 선수 네, 굉장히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Lehends 선수는요?
아, 네, 저는 항상 잘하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핀 선수도 뭐 언제나 잘하는 모습 보여주니까요. 그리고 이제 그리핀에게 롤드컵 티켓까지 왔습니다. 정말 많이 기다리셨을 것 같아요. 아마 팀원들이 가장 손꼽아 기다리고 바랐던 부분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하는데 롤드컵 좀 아직 남기는 했지만 이때 얘기까지 들어볼까요, Lehends 선수?
일단은 롤드컵의 확정에 대해서 너무 기분 좋고요. 지금까지 되게 부진한 모습 큰 데에서 많이 보여드렸는데 이번에 결승전도 그렇고 롤드컵도 그렇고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팬분들께 아주 멋진 각오 들려주셨습니다. Doran 선수도 마지막으로 오늘 정규 split 마지막 경기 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2세트 때 좀 안 좋은 모습 있었는데 뭐 이렇게 인터뷰에서 해도 되는 건가 싶긴 한데 그래도 또 좀 다음번에 더 잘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Doran 선수 정말 좋은 모습 보여주셨고요. 아쉬운 점은 또 앞으로 풀어나가면 되니까요. 계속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Lehends 선수도 오늘도 멋진 활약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정규 split 1위 정말 축하드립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Doran 선수, Lehends 선수 함께했습니다.